지하 공동구의 2번의 설치 쪽을 한번 봐요. 설치. 1. 의무적 설치라고 돼 있지요. 공동구를 설치하고자 할 때 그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설치를 결정해야 하나, 자, 다음에 해당한 지역, 지구, 구역 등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규모 200만 제곱미터 동그라미 하세요. 중요한 거 나옵니다. 146페이지입니다. 얼마 초과? 200만 제곱미터 초과하는 경우는 해당 지역 등에서, 자, 줄처 옆에 개발사업 시행하는 자는 공동구 설치해야 하며 라고 되어 있죠. 박스에 도시개발구역 줄치고 택지개발지구 줄치고 네 번째 정비구역 줄치세요. 여러분, 저 정비구역이 재개발 재건축이잖아요. 도시개발법 우리가 배울 거고, 개발사업이나 택지개발사업을 해서 신도시 만드는 거예요. 택지개발사업을 하고 도시개발사업을 할 때 재개발하고, 면적 얼마 초과할 때는 지하에다가 공동구 설치하라고요. 200만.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개발사업을 150만 제곱미터 한다 그러면 지하에 공동구 안 둬도 돼요. 얼마 초과할 때? 200만. 자, 그러면서 개발사업 시행하는 자가 공동구 설치해야 되는데, 절차 이런 건 시험 관계없으니까 오른쪽 페이지에 3번 공동구의 설치 비용 나오나요? 1번 봐요. 공동구 설치에 필요한 비용은 이 법이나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 있는 경우 제외하고는 줄쳐야 돼요. 공동구 점용 예정자와 사업 시행자가 부담한다고 돼 있지요. 만약에 여러분이요, 300만 제곱미터를 개발 사업을 해요. 300만 제곱미터니까 200만 초과 있잖아요. 지하에다가 공동구 다 설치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설치를 하고 그리고 그 위에 도로 만들고 한단 말이에요. 공동구 설치비는 누가 되냐? 개발사업의 시행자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공동구에다가 집어넣는 게 가스가 넣어야 되잖아요. 점용 예정자란 말 나왔죠. 공동구 점용 예정자는 가스공사 얘기하는 거예요. 자, 방송 케이블 넣어야지. 방송공사 얘기하는 거예요. 고압선 넣어야 되죠. 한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점용 예정자들이 그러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우리 고압선 넣어야 될 텐데 우리가 비용 얼마 낼게, 우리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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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점용 예정자하고 누가 개발사업 시행자가 같이 내는 거예요. 자, 만약에 가스공사에서 공동구 설치비의 일부를 안 냈어. 근데 신도시가 들어서고 가스공사가 가스관을 넣고 싶잖아요. 도로를 파가지고 가스관 매설한 것보다 집어넣는 게 훨씬 싸거든요. 그러면 점용 사용 허가를 또 따로 받고 공동구 점용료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설치비를 부담을 하는 게 낫다 이 말이에요. 그럼 설치비를 부담해버리면 점용허가, 사용허가 안 받고 어차피 계약을 했으니까 점용료 돈을 안 내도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한 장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에 공동구의 수용 의무라고 있잖아요. 의무적 수용, 임의적 수용 아직은 이제 그거 안 해도 괜찮고, 저 밑에 4번에 공동구 관리 있나요? 1번 봐요. 누가 관리하냐? 공동구는 특별시부터 줄쳐요. 특별시 등등 시장 군수가 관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마곡 신도시 강서구 마곡이잖아요. 300만 제곱미터의 도시개발 사업을 한다. 공동구 설치는 개발사업 시행자하고 점용 예정자가 돈을 내서 설치했잖아요. 관리는 서울시에서 한다는 얘기잖아요. 특별시 등이니까. 구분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공동구 안전유지관리계획 보세요. 오른쪽에 상단 2번 1. 공동구 관리자는 몇 년마다? 아, 이런 건 이 부분 시험 낼 때 완전 단골입니다. 숫자 나오는 거. 5년마다 공동구 안전유지관리계획을 수립 시행해야 됩니다. 몇 년마다? 5년마다. 유지관리계획 짜야 된다 이 얘기예요. 자, 여기서 쭉 내려가다가 가로 3번에 공동구의 안전점검 있나요? 공동구 관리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 서울시에서는 1년에 몇 회 이상? 1회 이상 안전점검하고 보수보강하면 돼요. 자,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은 서울시내 공동구 1년에 몇 번 이상 들어가야 된다? 1회 이상 들어간다. 이렇게. 그래서 망치로 두드리고 다녀야 된다. 이렇게. 야, 서울시장 진짜 바쁘지 않습니까? 아까 특별시장이 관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관리자는 1년에 몇 회 이상 들어가서 쓸고 닦고 해야지. 한 번도 안 들어갔을걸요? 공동구 안전유지관리계획 몇 년마다 짜라? 5년마다 짜야 되는 거야. 들어가서 쓸고 닦고는 1년에 1회 이상. 구체적으로 외워야 되는 거 이렇게. 자, 도시개발 사업할 때 면적 얼마 초과 사업할 때 공동구 설치? 200만. 그렇지. 200만 5년마다 1년에 1회 이상. 이런 것들은 기본입니다. 기본. 암기래. 그러니까 이제 아직 1월달인데 결석 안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한 세 바퀴 돌다 보면 그러죠. 그럼 이제 책 없어도 할 것으로 추정은 합니다만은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 그리고 자기가 책 펼치고 난 다음에 깜짝 놀래요. 어? 이거 뭐야?
체크 하나도 안 한 기억이 없는데 다 체크돼 있고 문제는 다 틀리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한 장 넘기세요. 나머지 지금 하지 마시고 151페이지에 도시군계획시설사업의 의의가 또 나오죠. 온 천지 사방에 막 흩어져 있어요, 이것들이. 그래서 이거를 제가 요약집에는 논리적으로 기반시설, 도시군계획시설, 도시군계획시설사업, 도시군계획 쫙 일목요연하게 목차별로 만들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아까 도시군 계획사업은 종류 몇 개? 세 가지 아니요? 도시군 계획사업 속에는 도시군 계획 시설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을 다 포함하는 것. 자, 지금부터는 요 사업에 대해서만 나오는 거예요. 무슨 사업? 그렇지. 도시군 계획 시설사업은 뭐를 설치하는 사업이라? 도시군 계획시설. 요 분홍색 이걸 설치하는 사업을 무슨 사업? 도시군 계획 시설사업. 여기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도시군 계획 시설사업은 도시군 계획 사업의 일종이다. 그럼 맞아 틀려요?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은 도시군 계획 사업의 일종이다. 맞잖아요. 자, 봐봐봐. 도시군 계획 사업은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을 말한다 이러면 안 돼. 아들 셋이 있었잖아요. 둘째, 셋째 군대 갔잖아요. 지금 갑자기. 세 번째부터는 아들 많은 집에 있잖아요. 세 번째, 네 번째부터 군대 가잖아요. 아버지는 그 사실도 몰라. 야, 요새 왜 넷째가 안 보이냐? 한동안 안 보이네. 아버지 군대 갔잖아. 언제? 큰아들 군대 갈 때는 맨발로 쫓아옵니다, 엄마가. 둘째 갈 때는 문 열고 갔다 와라. 셋째부터는 언제 가냐? 넷째부터는 기억도 없어요. 다섯, 여섯째 가잖아요. 아, 또 뭐, 우리가 그렇게 많아서 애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우리 형이 아들 셋 중에 내가 둘째니까 군대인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방위라고 알아요? 지금 공익. 그러니까 우리는 그 동네 똥방이라고 그랬어요. 방위병들. 그거 가는데 우리 어머니 맏아들이니까 울고 보고 난리 났어요. 우리 할머니하고 막 마손자니까. 제가 군대 가잖아요. 우리 어머니 갔다 오래. 딱 한마디 욕 봐라. 이거 그만이요. 휴가 두 번째 나오니까 니 왜 이리 자주 나오노? 꼴랑 방위 가는데도 울고불고 한 사람이. 그 다음 세 번째 갈 때는 별로 뭐 아무 느낌도 없어요. 자, 다시 봐요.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은 도시군 계획 사업에 해당한다. 맞다 틀리다? 그러지.
도시군 계획 사업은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을 말한다. 땡이지. 막내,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 다 합쳐서 무슨 사업? 하여튼 다 달라요. 자, 지금부터 나온 건 무슨 사업만? 그렇지. 요 사업만 국토계획법에 규정하고 있으니까. 자, 그럼 저 밑에 단계별 집행계획 있나요? 네. 여러분요. 이게 또 용어가 뭐냐. 봐요, 여러분. 진짜 진짜 내가 재밌는 이야기 해볼 테니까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을 하려면 그 전에 반드시 미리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해야 된다. 맞아, 틀려요? 맞지?